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추천하는 신제품은 HP 2023 빅터스 16입니다. 인텔의 12세대 i7 12700H CPU와 512기가의 저장장치, 16기가 DDR5 메모리와 RTX 3060 그래픽의 16인치 144Hz 주사율의 FHD IPS 디스플레이를 가진 노트북입니다. 이 제품은 신제품인 만큼 할인폭은 그렇게 크진 않은데요. 자동으로 들어가는 기획상품 쿠폰 할인과 카드 할인까지 더해져서 118만원 정도의 가격에 구매 가능합니다. 하지만 가격 비교 사이트 현금 최저가보다 14% 정도인 19만원가량 더 저렴하네요. 색상은 화이트와 실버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고요. 윈도우가 없는 제품이라 저렴한 윈도우 키 하나 구입하셔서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동안 빅터스는 게이밍 노트북이라고 부르기에는 늘 어딘가 부족한 듯 보이기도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평소 할인도 자주 하고 이렇게 신제품임에도 최소한의 할인부터 깔고 나오기도 해요. 하지만 신제품답게 사소한 USB 단자라도 최신의 부품을 사용한다던가 하는 장점은 있어요. 빅터스는 HP의 중저가 라인업이지만 이 제품은 i7 CPU와 3060 정도는 넣어줘서 헤비 유저가 아닌 이상 가볍게 사용하기 좋을 거예요. DDR5 메모리 탑재라던가 30분 만에 50%가 충전된다는 고속 충전 기술, SSD의 발열을 낮춰주는 heat sink 탑재같이 자잘한 부분에도 이전 제품 대비 안 보이는 곳에서도 성능 향상이 있거든요. 이게 신제품의 장점이지 무조건 신제품이라고 해서 눈에 보이는 성능 향상이 있는 건 아니에요. C타입 단자는 HDMI 단자와 함께 두 대의 외부 모니터 확장이 가능하고요. 이 C타입 단자는 DP 기능뿐 아니라 PD 기능도 지원합니다. 심리적 마지노선인 100만원을 넘겨서 빅터스 치고 비싼 거 아닌가 싶어도 그동안 빅터스가 가성비로 접근하다 보니 비싸 보일 수도 있는데요. 어정쩡한 i5에 256기가에 8기가에 3050 이런 것도 아니고 지문인식이나 IR 카메라 같은 것만 빠졌다 뿐이지 어지간한 중급 게이밍 노트북만큼은 합니다. 배송은 토요일 주문해도 일요일 받아보실 수 있고 다음날이 국경일같이 휴일이어도 배송됩니다. 이 상품의 할인은 물량 소진 시 조기 마감될 수 있으며 가격이나 할인율은 영상 녹화 날짜 기준이라 밤 12시 기준으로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상세 정보는 영상 하단의 더보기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을 참고하세요. 저는 그럼 다른 제품으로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